여러분, 혹시 지금 인생이 꼬여 있다고 느끼십니까? 잠시 멈춰 서서 이 질문에 대해 생각해 보십시오. 건강이 예전 같지 않고, 자식들은 연락이 뜸하고, 경제적으로 여유롭지 못하고, 마음은 늘 불안하고, 내 인생은 왜 이렇게 안 풀리는 걸까? 이런 생각을 하고 계시진 않으신가요? 하지만 부처님께서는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인생이 풀리지 않는다고 느낄 때가 사실은 풀리기 직전이니라. 어둠이 가장 깊을 때가 새벽이 가까운 때니라. 오늘 이 영상에서는 부처님의 지혜를 통해 인생이 풀리기 시작하는 10가지 신호를 알려드리겠습니다. 만약 여러분이 이 10가지 중 하나라도 경험하고 계시다면 축하드립니다. 여러분의 인생은 이미 풀리기 시작했습니다. 끝까지 집중해서 들어주시기 바랍니다. 인생이 풀린다는 것의 진정한 의미. 먼저, 인생이 풀린다는 것이 무엇인지 제대로 이해해야 합니다. 많은 사람들은 이렇게 생각합니다. 돈이 많이 생기면 인생이 풀리는 거야. 건강해지면 인생이 풀리는 거야. 자식이 잘 되면 인생이 풀리는 거야. 틀린 말은 아닙니다. 하지만 부처님께서 말씀하시는 인생이 풀린다는 것은 조금 다릅니다. 부처님께서는 법구경에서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진정한 행복은 밖에서 오는 것이 아니라 안에서 오는 것이니라. 마음이 평안하면 가난해도 부자이고 마음이 불안하면 부자여도 가난하니라. 인생이 풀린다는 것은 외부 조건이 좋아지는 것만을 의미하지 않습니다. 무엇보다 중요한 것은 마음이 변하는 것입니다. 마음이 평안해지고 집착에서 벗어나고 감사할 줄 알게 되고 현재에 충실하게 되는 것. 이것이 진정으로 인생이 풀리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지금부터 인생이 풀리기 시작하는 10가지 신호를 하나씩 알아보겠습니다. 첫 번째 신호, 과거를 원망하지 않게 된다. 부처님 당시 한 제자가 부처님께 이렇게 하소연했습니다. 세존이시여, 저는 과거에 큰 잘못을 저질렀습니다. 그 때문에 지금도 고통받고 있습니다. 어떻게 하면 이 고통에서 벗어날 수 있습니까? 부처님께서 물으셨습니다. 그대는 과거를 바꿀 수 있느냐? 아닙니다. 세존이시여. 그렇다면 왜 바꿀 수 없는 것을 붙잡고 있느냐?
제자가 깨달았습니다. 부처님께서 말씀하셨습니다. 과거는 이미 지나갔느니라. 과거를 원망하는 것은 이미 꺼진 불에 기름을 붓는 것과 같으니라. 과거를 놓아버릴 때 비로소 미래가 열리느니라. 여러분, 인생이 풀리기 시작하는 첫 번째 신호는 바로 이것입니다. 과거를 원망하지 않게 되는 것. 그때 그 선택을 하지 않았더라면, 그 사람을 만나지 않았더라면, 그때 그렇게 하지 않았더라면. 이런 생각들이 점점 사라지기 시작합니다. 그리고 이렇게 생각하게 됩니다. 그래, 과거는 과거일 뿐이야. 나는 그때 최선을 다했어. 이제는 놓아주자. 이런 마음이 들기 시작하면 여러분의 인생은 이미 풀리기 시작한 것입니다. 화엄경에 이런 구절이 있습니다. 과거에 묶이면 현재가 없고 현재에 충실하면 미래가 열리느니라. 과거를 놓아버리십시오. 그것이 인생이 풀리는 첫걸음입니다. 두 번째 신호, 남과 비교하지 않게 된다. 부처님께서 한 부자에게 이런 질문을 하셨습니다. 선남자여, 그대는 재물이 많은데도 왜 얼굴에 기쁨이 없느냐? 부자가 대답했습니다. 세존이시여, 제 이웃에는 저보다 더 부자가 있습니다. 그것이 늘 마음에 걸립니다. 부처님께서 미소 지으시며 말씀하셨습니다. 그렇다면 그대보다 못한 사람은 보지 않았느냐? 보았습니다. 그들을 볼 때는 어떠하였느냐? 감사했습니다. 부처님께서 말씀하셨습니다. 위를 보면 끝이 없고 아래를 보아도 끝이 없느니라. 남과 비교하는 마음은 영원한 불만을 낳느니라. 그대 자신을 보라. 그대의 삶을 보라. 그것으로 충분하니라. 여러분, 인생이 풀리기 시작하는 두 번째 신호는 이것입니다. 남과 비교하지 않게 되는 것. 옆집은 자식이 잘 됐는데 우리 집은, 친구는 연금을 많이 받는데 나는, 동창은 건강한데 나는. 이런 비교가 점점 줄어들기 시작합니다. 그리고 이렇게 생각하게 됩니다. 남은 남이고 나는 나야. 나는 나의 삶을 살면 돼. 금강경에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모든 비교는 헛된 것이니라. 각자의 업이 다르고 각자의 인연이 다르니라. 자기 자신으로 충분하니라.
60대가 넘으면 더 이상 남과 경쟁할 필요가 없습니다. 남과 비교할 필요도 없습니다. 여러분은 여러분대로 충분히 잘 살아오셨습니다. 이것을 인정하는 순간 인생이 풀리기 시작합니다. 세 번째 신호, 작은 것에 감사하게 된다. 부처님께서 한 노인을 만나셨습니다. 노인은 누더기를 걸치고 구걸로 연명하고 있었습니다. 하지만 노인의 얼굴은 밝았습니다. 부처님께서 물으셨습니다. 선남자여, 그대는 가진 것이 없는데도 왜 그리 행복해 보이느냐? 노인이 대답했습니다. 세존이시여, 저는 오늘 아침에도 눈을 떴습니다. 오늘도 밥을 한 끼 얻어먹었습니다. 오늘도 걸을 수 있었습니다. 이것만으로도 감사합니다. 부처님께서 말씀하셨습니다. 진정한 부자는 많이 가진 자가 아니라 가진 것에 감사할 줄 아는 자니라. 감사하는 마음은 천 가지 복을 부르느니라. 여러분, 인생이 풀리기 시작하는 세 번째 신호는 이것입니다. 작은 것에 감사하게 되는 것. 예전에는 당연하게 여겼던 것들이 이제는 감사하게 느껴지기 시작합니다. 오늘도 아침에 눈을 떴구나. 감사하다. 오늘도 밥을 먹을 수 있구나. 감사하다. 오늘도 걸을 수 있구나. 감사하다. 오늘도 가족이 있구나. 감사하다. 이런 생각이 자연스럽게 들기 시작하면 여러분의 인생은 이미 풀리고 있는 것입니다. 법화경에 이런 구절이 있습니다. 감사는 모든 복의 어머니니라. 감사하는 자에게는 더 많은 감사할 일이 생기느니라. 감사하는 마음이 생기면 신기하게도 감사할 일이 더 많아집니다. 이것이 우주의 법칙입니다. 네 번째 신호, 화가 줄어든다. 부처님 당시 한 제자가 늘 화를 내는 것으로 유명했습니다. 어느 날 부처님께서 그 제자를 불러 물으셨습니다. 그대는 왜 늘 화를 내느냐? 제자가 대답했습니다. 세존이시여, 사람들이 제 마음대로 해주지 않습니다. 그래서 화가 납니다. 부처님께서 말씀하셨습니다. 그렇다면 그대는 다른 사람의 마음을 어떻게 알 수 있느냐? 알 수 없습니다. 그렇다면 할 수 없는 일에 왜 화를 내느냐? 제자가 침묵했습니다. 부처님께서 말씀하셨습니다. 화는 자신의 집에 불을 지르는 것과 같으니라. 화를 내면 남도 다치지만 가장 큰 피해는 자신이 받느니라. 화를 내지 않는 것이 진정한 승리니라.
여러분, 인생이 풀리기 시작하는 네 번째 신호는 이것입니다. 화가 줄어드는 것. 예전에는 작은 일에도 화가 났습니다. 자식이 연락 안 해도 화나고, 배우자가 잔소리해도 화나고, 세상이 마음대로 안 돼도 화났습니다. 하지만 이제는 조금씩 달라집니다. 뭐, 그럴 수도 있지. 화내봤자 내만 손해야. 그냥 넘어가자. 이런 생각이 들기 시작합니다. 수타니파타에 이런 구절이 있습니다. 화내지 않는 자는 평화롭고 평화로운 자는 행복하니라. 화가 줄어들면 마음이 편해집니다. 마음이 편해지면 몸도 편해집니다. 몸과 마음이 편해지면 인생이 풀립니다. 다섯 번째 신호, 혼자 있는 시간이 편안해진다. 부처님께서 한 제자에게 이렇게 물으셨습니다. 그대는 혼자 있을 때 어떠하냐? 제자가 대답했습니다. 세존이시여, 외롭고 두렵습니다. 부처님께서 말씀하셨습니다. 그대가 외로운 이유는 그대 자신을 모르기 때문이니라. 자기 자신을 알게 되면 혼자 있어도 외롭지 않고 고요함을 즐기게 되느니라. 제자가 물었습니다. 어떻게 하면 자기 자신을 알 수 있습니까? 부처님께서 대답하셨습니다. 고요히 앉아 자신의 호흡을 보고, 자신의 생각을 보고, 자신의 감정을 보라. 그러면 비로소 자기 자신을 알게 되느니라. 여러분, 인생이 풀리기 시작하는 다섯 번째 신호는 이것입니다. 혼자 있는 시간이 편안해지는 것. 예전에는 혼자 있으면 외로웠습니다. 누군가와 함께 있어야 했고, TV를 켜야 했고, 계속 무언가를 해야 했습니다. 하지만 이제는 혼자 있는 시간이 괜찮아집니다. 조용히 차 한 잔 마시며 창밖을 바라보는 것이 좋아지고, 혼자 산책하며 생각에 잠기는 것이 편안해지고, 아무것도 하지 않고 그냥 앉아 있는 것이 자연스러워집니다. 법구경에 이런 구절이 있습니다. 혼자 있음을 두려워하지 않는 자는 이미 자유로운 자니라. 혼자 있는 시간을 즐길 수 있다는 것은 이미 내면이 풍요로워졌다는 증거입니다. 이것은 인생이 풀리고 있다는 확실한 신호입니다. 여섯 번째 신호, 용서할 수 있게 된다. 부처님께서 한 여인을 만나셨습니다. 여인은 남편에게 배신당하고 자식에게 버림받았습니다. 여인은 부처님께 울면서 말했습니다. 세존이시여, 저는 너무 억울하고 분합니다. 어떻게 하면 이 마음을 풀 수 있습니까? 부처님께서 물으셨습니다. 그대가 그들을 원망하면 그들이 고통받느냐?
아닙니다. 제가 고통받습니다. 그렇다면 왜 원망을 놓지 않느냐? 여인이 대답했습니다. 놓고 싶어도 놓을 수가 없습니다. 부처님께서 말씀하셨습니다. 원망은 뜨거운 숯을 손에 쥐고 있는 것과 같으니라. 상대에게 던지려 하지만 가장 먼저 데는 것은 자기 자신이니라. 용서는 상대를 위한 것이 아니라 자기 자신을 위한 것이니라. 여러분, 인생이 풀리기 시작하는 여섯 번째 신호는 이것입니다. 용서할 수 있게 되는 것. 예전에는 용서할 수 없었습니다. 배신한 친구, 섭섭하게 한 자식, 잘못한 배우자. 그들을 생각하면 분노가 치밀었습니다. 하지만 이제는 조금씩 놓아줄 수 있게 됩니다. 그래, 그 사람도 힘들었겠지. 그 사람도 최선을 다했을 거야. 이제는 놓아주자. 나를 위해서. 화엄경에 이런 구절이 있습니다. 용서는 과거를 바꾸는 것이 아니라 미래를 여는 것이니라. 용서한다고 해서 그들의 잘못이 없어지는 것은 아닙니다. 하지만 용서하면 여러분의 마음이 자유로워집니다. 그 자유로움이 인생을 풀리게 만듭니다. 일곱 번째 신호, 돈에 대한 집착이 줄어든다. 부처님께서 한 부자를 만나셨습니다. 부자는 많은 재산을 가지고 있었지만 늘 불안했습니다. 부처님께서 물으셨습니다. 선남자여, 그대는 재물이 많은데도 왜 불안한가? 부자가 대답했습니다. 세존이시여, 재물을 잃을까봐 두렵습니다. 부처님께서 말씀하셨습니다. 그대가 죽을 때 그 재물을 가져갈 수 있느냐? 아닙니다. 그렇다면 진정 그대의 것이 아니지 않느냐? 부자가 깨달았습니다. 부처님께서 말씀하셨습니다. 돈은 필요한 만큼 있으면 되느니라. 너무 많아도 짐이 되고 너무 없어도 고통이니라. 중도가 최선이니라. 여러분, 인생이 풀리기 시작하는 일곱 번째 신호는 이것입니다. 돈에 대한 집착이 줄어드는 것. 예전에는 돈이 전부였습니다. 돈만 있으면 행복할 것 같았고, 돈이 없으면 불안했습니다. 하지만 이제는 알게 됩니다. 돈이 다가 아니구나. 돈보다 중요한 게 있구나. 필요한 만큼만 있으면 되는구나. 이런 깨달음이 오면 마음이 한결 가벼워집니다. 잡화함경에 이런 구절이 있습니다. 많이 가진 자가 부자가 아니라 만족할 줄 아는 자가 부자니라. 60대가 넘으면 돈을 많이 벌 필요가 없습니다. 필요한 만큼만 있으면 됩니다.
이것을 받아들이는 순간 인생이 훨씬 편안해집니다. 여덟 번째 신호, 죽음을 받아들이기 시작한다. 부처님 당시 한 노인이 부처님께 이렇게 말했습니다. 세존이시여, 저는 죽음이 두렵습니다. 어떻게 하면 이 두려움에서 벗어날 수 있습니까? 부처님께서 물으셨습니다. 그대는 태어날 때 두려웠느냐? 아닙니다. 기억조차 없습니다. 그렇다면 죽을 때도 마찬가지일 것이니라. 노인이 물었습니다. 그럼 죽음 이후에는 무엇이 있습니까? 부처님께서 말씀하셨습니다. 죽음 이후를 걱정하지 말고 지금 이 순간을 충실히 살라. 잘 사는 자는 잘 죽고 잘 죽는 자는 또 잘 태어나느니라. 여러분, 인생이 풀리기 시작하는 여덟 번째 신호는 이것입니다. 죽음을 받아들이기 시작하는 것. 예전에는 죽음을 생각하면 두려웠습니다. 죽음을 부정하고 피하고 생각조차 하지 않으려 했습니다. 하지만 이제는 조금씩 받아들이게 됩니다. 죽음은 자연스러운 거야. 누구나 가는 길이야. 그때가 되면 편안히 갈 수 있을 거야. 무상경에 이런 구절이 있습니다. 태어난 것은 반드시 죽느니라. 이것이 자연의 법칙이니라. 죽음을 두려워하지 말고 죽음을 준비하라. 죽음을 받아들인다는 것은 포기하는 것이 아닙니다. 오히려 더욱 충실하게 살 수 있게 됩니다. 언젠가는 죽을 텐데 지금 이 순간을 소중히 살아야지. 이런 마음이 들 때 인생은 더욱 풍요로워집니다. 아홉 번째 신호, 현재에 충실하게 된다. 부처님께서 제자들에게 이렇게 물으셨습니다. 가장 중요한 시간은 언제이냐? 어떤 제자는 과거입니다 라고 대답했고, 어떤 제자는 미래입니다 라고 대답했습니다. 부처님께서 말씀하셨습니다. 아니니라. 가장 중요한 시간은 바로 지금, 이 순간이니라. 가장 중요한 사람은 누구이냐? 제자들이 대답했습니다. 부모님입니다. 자식입니다. 스승님입니다. 부처님께서 말씀하셨습니다. 아니니라. 가장 중요한 사람은 바로 지금 그대 앞에 있는 사람이니라. 가장 중요한 일은 무엇이냐? 제자들이 여러 가지로 대답했습니다. 부처님께서 말씀하셨습니다. 가장 중요한 일은 바로 지금 그대가 하고 있는 일이니라. 과거는 이미 지나갔고 미래는 아직 오지 않았느니라. 오직 현재만이 진실이니라. 여러분, 인생이 풀리기 시작하는 아홉 번째 신호는 이것입니다. 현재에 충실하게 되는 것.
예전에는 늘 과거를 후회하거나 미래를 걱정했습니다. 그때 그렇게 하지 말걸. 앞으로 어떻게 되려나. 하지만 이제는 지금 이 순간에 집중하게 됩니다. 지금 마시는 차 한 잔의 맛을 음미하고, 지금 부는 바람을 느끼고, 지금 앞에 있는 사람과의 대화에 집중합니다. 염처경에 이런 구절이 있습니다. 현재를 사는 자는 과거에 묶이지 않고 미래에 불안해하지 않느니라. 현재에 충실하면 과거의 후회와 미래의 불안이 사라집니다. 그러면 인생이 훨씬 가볍고 자유로워집니다. 10번째 신호, 내려놓을 줄 알게 된다. 부처님께서 한 수행자에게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두 손에 가득 무언가를 쥐고 있는 자는 새로운 것을 받을 수 없느니라. 수행자가 물었습니다. 그럼 어떻게 해야 합니까? 부처님께서 대답하셨습니다. 내려놓아라. 집착을 내려놓고, 욕심을 내려놓고, 분노를 내려놓고, 교만을 내려놓아라. 수행자가 또 물었습니다. 모든 것을 내려놓으면 아무것도 남지 않지 않습니까? 부처님께서 미소 지으시며 말씀하셨습니다. 아니니라. 모든 것을 내려놓으면 비로소 진정으로 중요한 것만 남느니라. 그것이 바로 자유니라. 여러분, 인생이 풀리기 시작하는 10번째 신호는 이것입니다. 내려놓을 줄 알게 되는 것. 예전에는 모든 것을 붙잡고 있으려 했습니다. 건강도, 돈도, 자식도, 명예도, 과거의 영광도. 하지만 이제는 조금씩 내려놓을 수 있게 됩니다. 건강은 덧없는 거야. 건강할 때 감사하며 살자. 돈은 필요한 만큼만 있으면 돼. 자식은 자식의 인생을 살아야 해. 과거의 영광은 이미 지나갔어. 금강경에 이런 구절이 있습니다. 응무소주의 생기심 잉무소주얼성치신. 머무는 바 없이 그 마음을 내라. 어디에도 집착하지 않을 때 마음은 자유로워집니다. 자유로운 마음이야말로 인생이 풀렸다는 가장 확실한 증거입니다. 10가지 신호, 여러분은 몇 개나 해당되십니까? 자, 여기까지 인생이 풀리기 시작하는 10가지 신호를 알아보았습니다. 다시 한번 정리하겠습니다. 1점. 과거를 원망하지 않게 된다. 2점. 남과 비교하지 않게 된다. 3점. 작은 것에 감사하게 된다. 4점. 화가 줄어든다. 5점. 혼자 있는 시간이 편안해진다.
6점. 용서할 수 있게 된다. 7점. 돈에 대한 집착이 줄어든다. 8점. 죽음을 받아들이기 시작한다. 9점. 현재에 충실하게 된다. 10점. 내려놓을 줄 알게 된다. 여러분은 이 중에서 몇 가지나 해당되십니까? 10가지 모두 해당되신다면 축하드립니다. 여러분은 이미 깨달음에 가까이 계신 분입니다. 5가지 이상 해당되신다면 여러분의 인생은 분명히 풀리고 있습니다. 12가지만 해당되신다면 아직 시작 단계입니다. 하지만 이미 시작했다는 것 자체가 중요합니다. 하나도 해당되지 않는다면 괜찮습니다. 오늘부터 시작하면 됩니다. 부처님께서는 법구경에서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천리길도 한 걸음부터니라. 지금 이 순간 시작하는 것이 가장 중요하니라. 인생을 풀리게 만드는 실천 방법. 그렇다면 구체적으로 무엇을 해야 할까요? 오늘부터 실천할 수 있는 간단한 방법들을 알려드리겠습니다. 1점. 매일 아침 감사 기도하기. 눈을 뜨면 가장 먼저 이렇게 말하십시오. 나무아미타불. 오늘도 눈을 뜨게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늘 하루도 감사하며 살겠습니다. 2점. 하루에 한 가지 내려놓기. 매일 한 가지씩 내려놓는 연습을 하십시오. 오늘은 과거의 후회를 내려놓고, 내일은 자식에 대한 걱정을 내려놓고, 모레는 돈에 대한 집착을 내려놓습니다. 3점. 화날 때 심호흡 10번. 화가 날 때는 즉시 반응하지 말고 심호흡을 10번 하십시오. 그리고 나무아미타불을 10번 외우십시오. 그러면 화의 80%는 사라집니다. 4점. 매일 15분 혼자 있기. 매일 15분씩 조용히 혼자 있는 시간을 가지십시오. 아무 생각도 하지 말고 그냥 호흡만 관찰하십시오. 5점. 일주일에 한 번 용서하기. 일주일에 한 번 용서할 사람을 떠올리십시오. 그리고 마음속으로 말하십시오. 나는 당신을 용서합니다. 나 자신을 위해서. 6점. 남과 비교하지 않기 훈련. 남과 비교하는 생각이 들 때마다 즉시 멈추고 이렇게 말하십시오. 남은 남이고 나는 나다. 나는 나로 충분하다. 7점. 현재에 집중하는 연습. 식사할 때는 식사에만 집중하고, 걸을 때는 걷기에만 집중하고, 대화할 때는 대화에만 집중하십시오. 과거와 미래 생각은 내려놓으십시오. 60대 인생이 가장 풀릴 수 있는 시기. 여러분, 60대는 사실 인생에서 가장 좋은 시기입니다. 왜냐하면 이제는 증명할 것도 없고, 경쟁할 것도 없고, 누구 눈치 볼 것도 없기 때문입니다. 부처님께서는 말씀하셨습니다. 나이가 들수록 자유로워지느니라. 젊을 때는 욕망에 묶이고 중년에는 책임에 묶이지만 노년에는 모든 것에서 자유로워지느니라. 60대는 모든 것을 내려놓을 수 있는 나이입니다. 과거의 영광도, 미래의 불안도, 남의 시선도, 세상의 기준도 모두 내려놓고 진정한 나로 살 수 있는 시기입니다. 장자라는 책에 이런 이야기가 있습니다. 큰 나무는 쓸모가 없어서 베어지지 않는다. 그래서 오래 산다. 60대가 되면 더 이상 쓸모 있는 사람이 되려고 애쓸 필요가 없습니다. 그냥 있는 그대로의 자신으로 사는 것, 그것이 가장 큰 자유입니다. 인생이 풀린다는 것은 마음이 평안해지는 것. 여러분, 긴 이야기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늘 이야기의 핵심을 정리하겠습니다. 인생이 풀린다는 것은 외부 조건이 좋아지는 것이 아니라 마음이 평안해지는 것입니다. 돈이 많아지는 것, 건강해지는 것, 자식이 잘 되는 것. 물론 좋은 일입니다. 하지만 그것이 전부는 아닙니다. 진정으로 인생이 풀린다는 것은 가난해도 만족하고, 아파도 감사하며, 혼자 있어도 외롭지 않고, 죽음 앞에서도 평온한 그런 마음의 상태를 말합니다. 부처님께서 열반에 드시기 전 마지막으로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모든 것은 변하느니라. 게으르지 말고 지금 이 순간을 정진하라. 여러분의 인생도 변합니다. 풀리지 않던 인생도 언젠가는 풀립니다. 중요한 것은 포기하지 않는 것입니다. 오늘 배운 10가지 신호를 기억하시고 하나씩 실천해 보십시오. 그러면 어느 날 여러분은 깨닫게 될 것입니다. 아, 내 인생이 풀리고 있구나. 여러분의 남은 인생이 평안과 자유와 기쁨으로 가득하기를 부처님의 이름으로 기원합니다. 나무 아미타불 관세음보살.